여러분 안녕하세요. 개념 영상 잘 보고 왔나요? 이 영상을 먼저 클릭했거나 아직 이해가 덜 된 것 같은 친구들은 오른쪽 위 링크 클릭해서 개념 영상 꼭 마스터하고 돌아옵니다. 자, 우리는 이번 영상에서 원형도선과 코일 주위의 자기장과 관련해서 시험에 무조건 나오는 유형에 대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원형도선의 경우 대부분 이런 식의 그림이 제시될 겁니다. 이 그림은 머릿속에서 입체적으로 잘 떠올려야 합니다. 머릿속에서 잘 안 그려지는 친구들은 책상 위에 무지개가 떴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그 무지개 모양의 도선에 전류가 어느 방향으로 흐르는지 확인해 보는 겁니다. 첫 번째 유형, 전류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문제를 풀기 위해 직선 도선에서 사용했던 오른손 법칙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오른손 법칙이란 전류가 흐르는 방향으로 오른손 엄지를 가리키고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감싸게 되면 감싸는 방향이 바로 자기장의 방향이 된다는 규칙이었죠. 그런데 직선 도선에서 오른손 법칙을 잘 적용하던 학생들도 원형 도선으로 넘어오면 원형 도선이 둥글고 입체적이기 때문에 방향을 많이 헷갈려 합니다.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는 이 원형 도선을 각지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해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더 이상 원형 도선이 아닌 세 개의 직선 도선으로 생각해주면 됩니다. 그럼 하나하나 파헤쳐 봅시다. 먼저 전류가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오른쪽 도선에서는 엄지손가락을 위로 향하게 하고 도선을 감싸줘야겠죠. 그럼 자기장은 이런 식으로 형성되게 됩니다. 펜으로 한번 표시해 볼까요? 자, 그런데 여기서 화살표를 둥글게 그리면 또 헷갈립니다. 절도 있게 각을 살려줍시다. 그럼 이 화살표 방향이 그대로 나침반의 N극 방향이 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시험 문제에서는 이 나침반 N극의 방향을 물어봅니다. 오른손만 잘 쓰면 다 풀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위쪽에 있는 도선도 마찬가지로 오른손 엄지손가락을 가리키고 감싸쥐면 내 손가락이 우리를 향하고 있죠? 나머지 부분은 신경 쓰지 말고 우리를 향하는 내 손가락만 화살표로 표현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왼쪽 도선은 책상을 뚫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고 있네요. 책상으로 오른손 엄지를 꽂아주고 나머지 네 손가락을 감싸줍니다. 감싸준 방향을 화살표로 표시하면 이렇게 되고 이는 곧 나침반의 N극 방향이 됩니다. 이렇게 세 구역을 화살표로 다 표시할 수 있다면 첫 번째 유형은 클리어. 두 번째 유형은 전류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는 상황입니다. 마찬가지로 도선들을 각지게 만들어주고 전류의 방향에 맞게 오른손 법칙을 적용해줍니다. 왼쪽 도선은 책상을 뚫고 나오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는군요. 엄지손가락을 위로 치켜 올리고 나머지 네 손가락을 감쌉니다.
자기장의 방향은 이런 식으로 표현되고 이는 곧 나침반의 N극 방향이 되겠죠. 이쯤 되면 원리가 다 똑같다는 것이 느껴지죠. 위쪽에 있는 도선의 전류 방향에 맞춰 엄지손가락을 가리키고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감싸주면 우리로부터 멀어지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형성되고 있네요. 지금 우리는 책상에 표현되는 자기장에 집중하고 있으니까 도선 위쪽 허공에 있는 자기장은 무시해주면 됩니다. 그럼 위에 있는 도선의 자기장을 화살표와 나침반 N극으로 그려줍시다. 마지막 오른쪽에 있는 도선은 책상을 뚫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전류가 흐릅니다. 오른손 엄지를 책상에 꽂아주고 내 손가락을 감싸주면 이런 식으로 자기장이 형성되고 나침반의 N극도 화살표와 같은 방향을 가리키게 되겠죠. 세 번째 유형부터는 코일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직선 도선, 원형 도선에서는 오른손 엄지가 전류, 나머지 네 손가락이 자기장의 방향이었죠. 근데 코일은 도선이 너무 많이 감겨있고 각각을 다 적용시키기 어려우니까 코일에서만 오른손 법칙이 변형됩니다. 바로 내 손가락을 코일에 흐르는 전류 방향에 맞춰 감싸 주었을 때 오른손 엄지가 가리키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 즉 나침반 N극의 방향이 됩니다. 시험 문제에서 다양한 모습의 코일이 주어질 텐데요. 코일 자체도 헷갈리게 생겼는데 감겨진 모양에 따라서 전류의 방향이 달라지게 되니 죽을 맛입니다. 코일이 어려운 친구들은 이 동작을 따라해보세요. 그림을 잘 보고 코일이 감겨진 방향을 따라서 손가락을 돌려보세요. 돌아가는 손가락이 우리 몸과 가까운 쪽에서 내려가고 있나요? 아니면 올라가고 있나요? 지금 예시로 보여주는 코일의 그림을 따라해보면 우리 몸과 가까운 부분에서 손가락이 올라가고 있죠. 그럴 때는 오른쪽 네 손가락을 올리면서 감싸주세요. 그러려면 엄지손가락이 이쪽을 가리켜야겠죠? 그래야 올라가면서 내 손가락을 감을 수 있으니까요. 만약에 엄지손가락을 이쪽으로 했는데 올라가면서 내 손가락을 감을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연락주세요. 세상에 이런 일에 제보하게요. 아무튼 오른손 엄지가 이쪽을 가리키게 되면 엄지가 있는 부분은 N극이 되고 자기장은 엄지 방향으로 나가서 반대 방향으로 들어오는 형태가 됩니다. 다른 코일을 한번 볼까요? 이 코일도 마찬가지로 손가락으로 코일을 따라가 봅시다. 눈으로 코일을 따라가면서 손가락을 움직여 보니 우리 몸과 가까운 부분에서 손가락이 내려가고 있죠. 그럴 때는 오른손을 이렇게 놓고 감아줘야 내 손가락이 내려가는 전류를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코일에 전류를 흘려주면 오른쪽 부분이 N극이 돼서 자기장을 뿜뿜하고 반대쪽으로는 자기장이 들어오는 모습을 가지게 됩니다.
이 부분 상당히 어렵게 느껴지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어려워도 포기하지 말고 다양한 상황에서 오른손 법칙을 잘 써먹는다면 분명 빛을 발할 겁니다. 모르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뿅!